지난 일월 적자로 열한 개 매장을 폐점한다던 롯데지알에스의 커피 프랜차이즈 엔젤리너스가 불과 한 달여 만에 가맹점 오픈 시 투자비를 대폭 낮춘 상생 공동투자 창업 모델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업계는 불과 한 달여 만에 롯데지알에스의 갑작스러운 상생 창업 모델을 두고 가맹점을 늘려 결국 회사를 우회 상장하기 위한 꼼수라는 지적입니다. 십삼 일 유통업계와 엔젤리너스 등에 따르면 롯데지알에스는 새로 선보이는 가맹점 상생 공동투자 창업 모델을 제시했는데요. 이 모델은 투자 비중에 인테리어 비용만으로 가맹점을 개설할 수 있도록 해 가맹점의 부담을 줄인다는 겁니다. 주방기기 비용은 가맹본부에서 육십 퍼센트 무상 지원, 사십 퍼센트는 계약기간 오 년간 리스해준다는 건데, 초기 투자 비용 중 비중이 가장 큰 주방기기를 지원해줌에 따라 소자본으로 엔젤리너스 가맹점주가 될 수 있어 예비 창업자 및 업종 전환을 고려 중인 사람들이 주목할 만하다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앞서 엔젤리너스 매장을 운영하는 롯데지알에스는 지난해 경영 적자를 이유로 엔젤리너스 매장 열한 곳을 이천십구 년 일월까지 폐점하기로 결정한 바 있죠. 롯데지알에스의 매출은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롯데리아가 육십오 퍼센트, 엔젤리너스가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롯데리아와 엔젤리너스가 롯데지알에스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주력 브랜드의 가맹점 수가 줄어들고 후발주자의 추격 등으로 롯데지알에스의 수익성이 나빠지고 있다는 이유가 몸집 줄이기의 가장 큰 이유로 꼽힙니다. 그런데 롯데지알에스는 불과 한 달 만에 수익성이 악화된 커피 브랜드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대대적으로 모집한다고 알린 겁니다. 이를 두고 업계는 롯데지알에스가 상장을 위해 가맹점 모집에 올인하는 것 아니냐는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실제 롯데지주 부회장은 이천십팔 년 롯데지주를 출범하면서 기업 가치를 높이기 위해 계열사를 잇따라 상장하겠다는 방침을 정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롯데지알에스의 실질적으로는 상장의 문턱을 넘지 못할 가능성이 큰데요. 특히 외식 프랜차이즈는 직접 상장된 사례가 없고 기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엠피그룹이나 맘스터치를 운영하는 해마루푸드서비스도 모두 우회 상장하는 등의 상장 방안을 이뤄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적자 폭이 늘어난 롯데지알에스가 직접 유가증권에 상장하기는 어렵다는 시각이 늘고 있습니다. 때문에 롯데지알에스가 이처럼 가맹점을 늘리는 것은 결국 매출을 올려 상장하려는 꼼수라는 것을 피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